위치상으로 보면 아, 같은 부분에 찍혔다라고 할 수 있지만 아무튼 얘는 웬만하면 뒤에 있는 거고 얘는 길고 길게 뻗어나가게 하면 할수록 유리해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단 부분은 오 번의 lingual cusp이 단 거이고요. 오 번의 lingual cusp이 단 거이고요. 얘는 교합적으로 어, 굉장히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위, 어, 이 marginal ridge의 높이를 결정. Mesiolingual 각. 일단은 뭐 이런 식이에요. 스는 뭐, 뭐 디테일하고 깔끔하게 하면 좋지만은 지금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첨두의 끝선 가장 높은 부분과 어, 그런 계획을 좀 세우는 거에 집중하시고, 자, 밴드 채워주시고, 일단 밴드를 채우고 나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데 뭘 확인하냐면 어, 이 피개량, 자, 맞아 떨어지죠? 이렇게 cusp 높이 확인. 좀 지저분하죠? 이해해요. 일자 꺾여지게, 그죠? 일자 꺾여지게, 이게 중요하고, 이렇게 만들고 하고 삼각산 만들고 한 번 더 확인. 보이죠? 산능선이 만들어 주시고, 자, 이렇게 완성. 높게 세우고 여기 높게 세우고 C 찍히죠? 이걸 옛날에 그냥 angle carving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교합 씨오점의 기준을 어, 각 cusp tip을 중심으로 앵글을 만들어서 이렇게 놓아주는 거죠.
절대로 얘가 이쪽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아이 형태 자체가 보세요. 이 메인이라는 게, 그리고 그 그루브가 이 밑에만 살짝 있고 나머지는 기능에 의해서 다 기능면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면에서는 두 개만 추가. 오케이? Buccal 할게요. 다 하고 보세요, 여러분들은. Buccal fit을 잘 강조해줘야지 형태적으로 안전해져요. 완전해져요. 엄마, 엄마, 엄마. 잠시만요. 아까 밋밋했는데, 그죠? 하나의 cusp을 보시고, 아, 소구치 두 개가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은 하지 마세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얘는 어차피 대구치이고요. 소구치 두 개가 합쳐져서 가지고 얘를 뭐 형태의 특징을 느꼈다 하는 거는 굉장히 제 입장에서는 아마추어적인 거예요. 아무튼 허리 음각을 주자. 허리 음각을 주자.
Contouring 할 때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자, 이 허리 음각 여기 얘가 contact point, 여기가 contact point, contact point 위에 또 살 없애주시고, 여기 인접면구 contact point 밑에도 허리 음각, 허리 음각, 요 정도 해야지 치아 형태가 이쁘죠. Proximal에서 역시 여기가 허리, 뒤, 라인, 여기는 이쁜, 요렇게 돼야 이쁘고, 자, 인접면구 여기 역시 강조. 자, lingual, 마지막 cusp. 뚱뚱할 필요가 없고요. 뚱뚱할 수도 없고요. 얘는 작아야죠. 뭐 광 잘 나고 이쁘네요. 뭐 요런 식으로 일단은 완성했어요. 뭐 이쁘죠. 뭐 buccal에서의 모양도 당연히 이쁘고. 자, 다시 한번 의미를 되새겨 볼게요. 어, 색칠을 해서 볼까요? 아니면 이게 색칠이 잘 안 되던데. 네, 맞아요. 지우는 게 훨씬 이뻐요. 그리고 아까 제가 그 선 그어놨죠? 피개량? 그걸 중심으로 해서 치아 형태가 이렇게 된다 라고 했으니까 wax up은 이렇게 마무리 하시고 제 거 보시고 여러분 거 제가 확인하고, 자, 그리고 또 확인해 볼게요. 다요? 안 다죠. 다는 게 말이 안 돼. 반대쪽 할 때 다요? 반대쪽 측방했어요. 얘 다요? 안 다요. 단 흔적 하나도 없잖아.
이게 올바른 교합. 다시 치아 이렇게 잡아볼까요? 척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거잖아요. 뭐 이렇게도 할 거고. 다는지 봅시다. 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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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해도 다요? 안 닿죠? 어. 이게 이 작업의 강점이에요. 뭘 하든 간에 가장 완벽한 교합과 형태를 낼 수 있습니다. 오케이?